혹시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푸석해지고 기운이 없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항산화 음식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은 몸을 젊게 만드는 항산화 음식 5가지와 그 놀라운 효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건강한 생활을 위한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항산화 음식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피부 노화를 막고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 건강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아침마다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곁들여 드시면 더욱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 리코펜은 피부를 보호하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토마토를 익혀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4배 이상 증가한다고 하니 생으로 먹는 것보다 토마토 주스나 토마토 소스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항산화 식품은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녹차는 체지방 감소에도 효과적이라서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하루 한 잔의 녹차 습관으로 몸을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 네 번째 항산화 음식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고 심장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적당량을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항산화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포 노화를 막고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가볍게 데쳐 먹으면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위해 브로콜리를 자주자주 챙겨 드세요. 오늘은 몸을 젊게 만들어주는 항산화 음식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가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